여기는 봉화산이에요. 봉화산. 어, 꽃도 많이 있고 철쭉도 많이 피고 산이 전부 다 꽃이네. 아이고, 너무 이쁘지 않아요? 놀러 오세요, 봉화산에. 네. 아이고, 경치도 너무 좋아요. 차도 많이 들어오고, 그죠? 어. 사람도 많이 오고, 여기 보면은 각설이 매장도 있고 음식도 팔아요. 음식도. 네. 여기 놀러 오세요. 각설이 구경도 하고 맛있는 것도 보고 구경도 하고 없는 게 없어요. 봉화산 철쭉 군, 군, 군락지. <laughs> 여기 보면은 밑에 꽃이에요, 전부 다. 아유, 꽃이 너무 이쁘지 않아요? 예. 그리고 공기가 너무 좋아요. 공기가. 공기가 너무 좋아요. 드라이브 겸 드라이브도 좋고, 여기 어, 애인하고 아니면은 서방님하고 아니면은 마누라하고 손잡고 놀러 오세요. 여기 정말 경치도 좋고 좋습니다. 이 꽃, 또 이 꽃도 보지, 저 꽃도 보지, 다 보지. 왜냐면 오면은 각설이도 보지. 어, 여기가 각설이 매장입니다. 각설이 매장. 그리고 음식도 팔고, 어, 각설이도 보고, 그리고 많이 놀러 오세요. 많이 많이 놀러 오세요. 차가 많이 들어요. 관광차도 들어옵니다. 관광차도. 어. 아유, 꽃 봐봐. 쭉 꽃이에요. 힐링해서 좋아요. 힐링해서. 저는 공기가 좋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오니까 공기가 너무 좋아요. 산이라. 응, 보세요. 전부 다 차, 차도 입구까지 딱 들어올 수 있고, 응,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많이 많이 놀러 오세요.